게임에서 맵 뚫기를 적극적으로 하는 사람들을 오오비 러너라고 하는데요. 최적화가 깔끔하게 된 것처럼 보이는 파판에도 오오비 요소가 존재합니다. 가장 널리 알려진 장소로는 드라바니아 구름바다에 이 장소가 있습니다. 벼랑으로 걷다 보면 투명 벽에 가로막혀 더 이상 지나갈 수 없는데요. 날탈 것으로 잘 착지하면 투명벽 너머에 착지할 수 있고 그대로 맵 밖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템페스트에서 여기로 오시면 가로수가 있는데요. 가로수로 잘 착지한 다음 건물과 도로 사이로 점프하면 역시 맵 밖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림사 하층에서 물 위를 걷는 방법, 유령 림사 상층에 가는 방법, 에테라이트 위에 올라가는 방법 등등 정말 많은 맵 뚫기가 있지만 이렇게 맵을 뚫어봤자 별로 이득 볼 건 없습니다.
음?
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. 맵 뚫기는 서버에 이상한 위치값을 전달하기 때문에 서버에 부담이 갈 수도 있는 행위입니다. 실제로 예전에 하우징에서 지하나 천장을 뚫고 이상한 아공간을 만드는 하우징이 유행했던 적이 있는데요. 그게 서버에 엄청난 부담을 줘서 요시다가 자제해달라고 했고 현재는 금지된 상태입니다. 또 울다하에서 종종 볼 수 있는 작업장 매크로 계정들이 주로 하는 행위가 바닥 뚫기인데요. 일반 유저가 못 보게 하기 위해 지하 땅굴을 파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운이 정말 안 좋다면 매크로로 오해받고 밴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이런 게 있다고만 알아두자고요.